젠장, 오늘도 늦잠이야. 하기 싫어 미치겠네. 여러분의 아침 혹은 해야 할 일 앞에서 자주 내뱉는 혼잣말인가요? 우리 모두의 고질병, 미루고 망설이는 습관을 단칼에 끊어버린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전 세계 수천만 명의 인생을 바꾼 동기부여 연설가 멜 로빈스 여사입니다. 그녀는 한때 불행한 삶의 나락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무기력증, 알코올 중독, 경력 단절, 남편과의 불화. 매일 아침 침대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그녀에게는 가장 힘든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그녀는 티비에서 로켓 발사 장면을 우연히 보게 됩니다. 발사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고 굉음과 함께 로켓이 불꽃을 뿜으며 하늘로 솟아오르는 장면을 보며 그녀의 머릿속에 번개 같은 생각이 스쳤죠. 그래, 나도 저렇게 하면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날 아침 알람이 울리자 그녀는 속으로 오, 사, 삼, 이, 일 하고 숫자를 거꾸로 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일과 동시에 침대 밖으로 몸을 던졌죠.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수년 동안 그녀를 짓눌렀던 이불 속의 중력에서 탈출한 것입니다. 이 작은 시도가 멜 로빈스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고 이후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전설적인 오 초의 법칙의 시작입니다. 이렇게 단순한 방법이 어떻게 그렇게 거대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우리 뇌라는 놀라운 미스터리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경이롭지만 동시에 매우 귀찮음쟁이, 심술쟁이이기도 합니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거나 불편함을 감수해야 할 때 뇌는 본능적으로 야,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그게 제일 안전해 라고 속삭입니다. 일명 뇌의 스누즈 버튼 같은 것이. 이 달콤한 속삭임은 우리를 안전지대에 가둬두려 하는 오래된 생존 본능에서 비롯됩니다. 이때 우리의 뇌 속에서는 일종의 두뇌 속 전쟁이 벌어집니다. 우리의 이성적인 뇌, 즉 전전두피질은 해야 해, 지금이 적기야 라고 외칩니다. 하지만 우리의 감성적인 뇌, 특히 공포와 불안을 관장하는 편도체는 야, 그러다 위험하면 어떡하려고. 익숙하지 않은데 괜히 불편한데. 그냥 하지 마라고 경고음을 울립니다. 이 두 부위가 아웅다웅하는 짧은 찰나의 순간, 우리는 망설임이라는 늪에 빠지게 됩니다. 이 망설임의 시간은 마치 퀵샌드처럼 순식간에 우리를 행동 불능 상태로 만들어버립니다. 오 초의 법칙은 바로 이 편도체가 불안감을 증폭시키기 전에 망설임이라는 퀵샌드의 틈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오 초라는 짧은 시간은 우리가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고 복잡한 생각을 할 틈을 주지 않습니다. 숫자를 거꾸로 세는 동안 우리는 뇌의 다른 부위를 활성화시키고 의식적인 사고 회로를 강제로 방해하여 직관적으로 행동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카운트다운이 영에 도달하는 순간 뇌는 마치 비상 상황처럼 인식하고 지금 당장 움직여야 한다, 로켓 발사 직전이다는 강력한 신호를 보내 우리의 몸을 강제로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일종의 메타인지 트리거라고 불립니다. 우리의 의식적인 사고 시스템을 우회하여 미루는 습관이라는 악순환의 고리를 단칼에 끊어내는 것이죠. 오 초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본능적인 두려움과 게으름이라는 괴물을 극복하고 행동을 개시하는 강력한 심리적 스위치이자 우리 안에 잠든 슈퍼히어로를 깨우는 주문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 간단한 오 초의 법칙이 어떻게 여러분을 행동의 슈퍼히어로로 변신시킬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망설임과의 데스매치에서 승리합니다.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너무 많은 시뮬레이션을 돌립니다. 이게 맞을까? 실패하면 어떡하지? 완벽해야 하는데 등 부정적인 생각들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며 결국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좀비가 됩니다. 오 초의 법칙은 이런 불필요한 과도한 생각을 할 여지를 주지 않습니다. 생각은 짧게, 행동은 빠르게라는 좌우명을 몸으로 실천하게 하는 것이죠. 망설이는 순간은 길어질수록 행동할 가능성은 영에 수렴합니다. 오 초의 법칙은 이 치명적인 순간을 초전에 제압합니다. 둘째, 뇌의 게으름 스위치를 파괴합니다. 우리 뇌는 현상 유지 바이어스라는 강력한 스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변화를 싫어한다는 의미죠. 새로운 행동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잠재적인 위험을 수반한다고 생각하여 우리를 익숙하고 안전한 소파 위에 머물게 하려 합니다. 오 초의 법칙은 뇌가 합리적인 변명이나 두려움을 만들 시간을 주지 않음으로써 이러한 게으름 스위치를 효과적으로 파괴합니다. 일종의 뇌 해킹인 셈. 셋째, 행동 시작의 장벽을 낮춥니다. 여러분, 혹시 정지된 무거운 자동차를 밀어본 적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어마어마한 힘, 힘이 필요하지만 일단 움직이기 시작하면 훨씬 적은 힘으로도 계속 움직일 수 있습니다. 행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작이라는 거대한 문턱을 넘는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오 초의 법칙은 그 시작의 문턱을 극도로 낮춰줍니다. 일단 시작하고 나면 관성의 힘이 우리를 밀어주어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일단 시작만 하면 절반은 성공입니다. 넷째, 자기 효능감이라는 슈퍼파워를 충전합니다.
오 초의 법칙을 통해 아침에 일어나는 것, 하기 싫은 메일을 보내는 것 등 작은 행동들을 꾸준히 성공시키면 우리는 나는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나 자신을 통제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믿음을 내면에 차곡차곡 쌓게 됩니다. 이러한 자기 효능감은 마치 게임 속 경험치처럼 쌓여서 더 큰 목표에 도전하고 더 어려운 역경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강력한 정신적 에너지 원천이 됩니다. 다섯째, 자신감이라는 방탄복을 입혀줍니다. 망설임을 극복하고 스스로 행동하는 경험이 반복되면 우리의 자존감은 쑥쑥 자라나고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커집니다. 이 자신감은 삶의 다른 영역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우리가 더 적극적이고 주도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끄는 단단한 방탄복이 됩니다. 나는 무엇이든 해낼 수 있어라는 이 믿음이 결국 현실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오 초의 법칙은 거창한 목표 달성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 속 아주 사소한 순간에도 적용될 수 있는 만능 열쇠입니다. 그 활용법은 무궁무진하며 우리의 삶을 훨씬 더 효율적이고 만족스럽게 바꿔놓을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도 초간단 실전 미션에 참여해보세요. 아침 기상 미션. 아침 알람이 울리면 젠장하고 욕하기 전에 오, 사, 삼, 이, 일을 세고 바로 이불 밖으로 점프하세요. 조금만 더라는 악마의 유혹을 단번에 끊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은 지각 지옥에서 상쾌한 출발로 바뀔 것입니다. 운동 시작 미션. 오늘은 너무 피곤해. 내일부터는 진짜 할까 하는 게으름의 속삭임이 들려오면 오, 사, 삼, 이, 일을 외치고 일단 운동복을 입거나 현관문을 여세요. 일단 밖으로 나가기만 하면 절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더 이상 게으름의 노예가 아닐 것입니다. 미루던 업무 처리 미션. 하기 싫은 보고서 작성, 전화 걸기, 이메일 보내기 등 자꾸만 어깨에 얹어지는 무거운 숙제들이 있다면 오, 삼, 이, 일을 세고 바로 그 일을 시작하세요. 딱 오 분만이라도 좋습니다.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생산성은 로켓처럼 치솟을 것입니다. 소통 skill up 미션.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말을 걸고 싶을 때, 상사에게 용기 있는 의견을 개진하고 싶을 때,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손을 내밀고 싶을 때, 주저하지 말고 오 초 카운트다운 후 행동하세요. 후회 없는 삶을 위한 용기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유혹 극복 미션. 밤늦게 먹지 않아야 할 야식의 환상이 아른거릴 때, 스마트폰이 나를 부르는 것 같을 때 오, 사, 삼, 이, 일을 세고 다른 행동을 하거나 유혹의 대상을 멀리하세요. 찰나의 순간에 우리의 의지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유혹의 노예가 아닙니다. 집안일 마스터 미션. 설거지, 빨래, 쓰레기 버리기 등 자꾸만 쌓여가는 집안일 쓰나미가 여러분을 덮칠 때 망설이지 말고 오 초를 센 후 바로 시작하세요. 작고 사소한 일들이 여러분의 삶의 공간을 놀랍게 변화시키고 더불어 여러분의 마음까지 상쾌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처럼 오 초의 법칙은 우리의 일상 속에 숨어있는 크고 작은 모든 장애물을 넘어설 수 있는 슈퍼히어로의 도구입니다. 단순한 규칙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은 더 이상 망설이는 자신을 발견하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라는 영화 속에서 이제 더 이상 망설이는 조연이 아닌 행동하는 주인공이 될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 초의 법칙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 대단한 초능력이나 거창한 성공 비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이미 잠들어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깨우고 우리가 원하는 삶을 향해 흔들림 없이 한 걸음 내딛게 해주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심리적 도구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 이상 나중에라는 단어에 갇히지 않고 지금 바로라는 강력한 에너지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물론 매번 완벽하게 성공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오 초를 세고도 결국 행동하지 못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완벽함은 신의 영역이고 우리는 인간이니까요. 중요한 것은 실패하더라도 다시 오, 사, 삼, 이, 이를 외치고 또다시 시도하는 용기. 그것이 바로 이 법칙의 진정한 힘입니다. 멜 로빈스 여사도 말했습니다. 오 초의 법칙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간단합니다. 그 단순함 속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는 망설임이라는 거대한 벽을 깨고 행동으로 나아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주어졌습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오 초의 법칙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세요. 그리고 스스로가 얼마나 놀라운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매일매일 작은 승리들이 모여 여러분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자, 이제 망설임이라는 그림자에서 벗어나세요. 여러분 안에 잠든 위대한 실행력을 깨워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오 초 후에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자신의 삶이라는 영화의 최고의 감독이자 주연 배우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